둥이들이 받으면 좋아하겠지? 처음 만든 건데 산 것 같아.
도대체 밤새 무슨 일이 있었기에 난장판이 된 거야?
우리 둥이들 먼저 내려왔네. 좀 지저분하지. 내가 얼른 치울게. 앉아있어.
엄마, 내가 치울게요. 어제 너무 피곤해서 그냥 잤어요.
요리는 치우면서 하는 거야.
우리 큰딸이 만든 과자라는 거지? 너무 잘 만들었는데?
우리 큰딸 너무 고마워. 나갈 준비하고 내려와.
너무 많나?
숲을 걸으니까 너무 좋다.
조용해서 우리만 있는 것 같아.
여기 자전거 빌려준다는데 너네 타볼래?
자전거 탈래.
사과 먹자. 자.
엄마랑 난 물 사올게요.
김밥 맛있다, 그지?
조심해.
야!
이야!
아침에 속상했어?
아니요, 괜찮아요.
나.
한 입만, 한 입만.
음, 맛있어.
어휴, 좀 천천히 먹어야지.
음,
음. 요즘 배 나오잖아.